2025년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일이 결국 현실이 됐습니다. 그 일을 미리 말했던 사람, 그는 한국을 한 번도 밟아본 적 없는 미국의 한 목사였습니다. 그는 오래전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한국을 이끄는 사람은 그 임기를 끝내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 예언이 정확히 이루어지는 순간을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가 본 진짜 장면은 2026년 한국의 운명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일을 마친 목사가 본 2026년 한국의 진짜 운명과 바로 그 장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예언을 탐구하고 진실을 밝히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 목사의 이름은 데이비드 윌슨. 그는 미국 남부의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작은 교회를 맡고 있던 무명 목사였습니다. 유명하지도 부유하지도 않았지만 매일 새벽 예배당 불을 켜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의 기도는 이상하게도 언제나 한국을 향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유를 묻곤 했지만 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땅에 곧 하늘이 개입하신다. 데이비드는 몇 해 전 깊은 기도 중 이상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하얀 안개 속에서 한반도의 형상이 떠올랐고 그 위로 붉은색과 푸른색의 거대한 파도가 맞부딪히고 있었습니다. 그 두 색이 가장 격렬하게 부딪히는 순간 그는 마음속으로 이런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 나라는 다시 선택의 문 앞에 서게 될 것이다. 불의가 다스릴 때 나는 개입한다. 진실이 버려질 때 나는 사람을 세운다. 그날 이후 그는 그 환상을 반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매번 불길은 한반도의 중심에서 시작되었고 그는 그 환상을 하늘의 전쟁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일기장 한 구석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전쟁은 정치가 아니다. 영의 전쟁이며 한국이 그 중심이 될 것이다. 하지만 당시 그 말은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교회의 무명 목사가 하는 말이라며 사람들은 흘려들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그가 오래전에 남긴 한 문장이 뒤늦게 발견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그 문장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한국을 이끄는 사람은 그 임기를 끝내지 못할 것이다. 그 문장은 한동안 아무 의미도 없이 묻혀 있었지만 2025년 세상이 뒤집어지던 그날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그의 말은 현실이 되었고 사람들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때부터 데이비드 윌슨은 단순한 시골 목사가 아니라 그 일을 마친 사람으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우연이라고 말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예언은 너무도 구체적이었습니다. 그는 권력의 끝이 보일 때 새로운 인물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기록해 두었고 그 날짜 근처에서 일어난 사건들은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들기에 충분했습니다. 한동안 가짜 예언이라며 조롱하던 사람들조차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가 예언했던 일들이 정확히 그 순서로 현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본 다음 장면은 무엇이었을까? 그가 말한 하늘의 개입은 끝난 걸까? 데이비드 목사는 침묵했습니다. 그는 언론의 인터뷰 요청도 교단의 질문에도 아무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의 일기장 마지막 장에는 단 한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왕관이 아니라 십자가를 질 것이다. 그 문장은 마치 암호처럼 짧았지만 듣는 사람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누군가는 그 말을 희생의 상징으로 해석했고 누군가는 새로운 지도자의 탄생 예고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이는 그 문장이 바로 2026년을 향한 경고라고 말했습니다. 데이비드 목사는 그 문장에 대해 단 한 번도 추가 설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끝내 그 사람이 누구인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예배를 마칠 때마다 같은 말을 되뇌었다고 합니다. 이제 하늘이 사람을 세울 것이다. 그가 남긴 기록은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짧지만 모든 문장이 불길했고 그가 말한 십자가를 질 사람은 곧 오게 될 다음 장면을 예고하는 신호처럼 느껴졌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그가 본 그 사람은 누구일까? 그 인물은 이미 세상에 나타나 있는 걸까? 하지만 데이비드 목사는 더 이상 어떤 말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 한 문장만이 지금까지도 사람들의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그 사람은 왕관이 아니라 십자가를 질 것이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문장의 의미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지도자가 무너진 이 시기, 과연 그는 말했던 그 사람, 십자가를 질 인물을 본 걸까요? 아니면 그 사람이 이미 우리 곁에 와 있는 걸까요? 그날 이후 데이비드 윌슨은 더 이상 강단에서 정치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가 세상을 흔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여전히 그를 찾아왔습니다. 그 예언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무엇입니까? 그는 잠시 침묵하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하늘은 한 사람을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그 말은 사람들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누군가는 그를 영웅처럼 추앙했고 누군가는 그를 위험한 인물이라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데이비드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자신이 본 다음 장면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설교 노트에는 이런 문장이 남아 있었습니다. 지도자가 무너진 자리에는 공허가 생긴다. 그러나 하늘은 그 공허를 비워두지 않는다. 그는 말했습니다. 한국의 하늘 위에 거대한 구름이 덮였다고. 그 구름은 천천히 동쪽으로 밀려가며 그 중심에서 한 줄기의 빛이 내려왔습니다. 그 빛은 강 위에 멈췄고 그 아래에는 한 사람이 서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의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의 존재만으로도 주변의 어둠이 조금씩 물러갔다고 기록했습니다. 데이비드는 그 장면을 새로운 시대의 징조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인물이 누구인지 끝내 밝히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 사람은 하늘의 부름을 받은 자이며 권력을 쫓지 않는 자라고 단정했습니다. 그는 사람들 사이에 있을 것이다. 그러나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그 문장은 교회의 벽에 걸린 채 수많은 사람의 눈에 띄었습니다. 누군가는 그 문장을 보고 그 사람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넷에서는 그가 누구냐는 글이 쏟아졌고 그의 이름이 포함된 예언 영상들은 끝없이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정작 데이비드 본인은 그 모든 관심을 외면했습니다.
그는 그때부터 매일 새벽 같은 구절을 성경에서 읽었다고 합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는 이 구절을 읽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는다. 하지만 때가 되면 하늘이 그를 드러낼 것이다. 그의 제자들은 그 말의 의미를 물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알아볼 수 있습니까? 데이비드는 대답 대신 작은 노트를 건넸습니다. 그 안에는 단 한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를 알아보는 자는 하늘의 마음을 아는 자다. 사람들은 그 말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문장이 퍼지자 이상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주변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웃을, 친구를, 교회를, 뉴스 속 인물들을. 누군가는 그가 아닐까라며 손가락질했고 또 누군가는 이미 우리 곁에 있다고 속삭였습니다. 데이비드는 이런 혼란을 예견한 듯 마지막 설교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을 찾으려 하지 말라. 오히려 자신이 그 마음을 닮을 수 있는지를 돌아보라. 그 말은 마치 경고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언제나 누군가가 대신해주길 원하지만 데이비드는 그 모든 책임을 우리 각자에게 돌렸기 때문입니다. 그는 설교를 마친 뒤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눈을 감은 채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남겼습니다. 그가 나타날 때 세상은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 그 문장이 울려 퍼진 이후 그의 교회는 이상하리만큼 고요해졌습니다. 누구도 웃지 않았고 누구도 떠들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마음속으로 같은 질문을 품었습니다. 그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 그가 나타날 때 우리는 알아볼 수 있을까? 데이비드 목사의 예언은 그렇게 또 한 번 사람들의 불안을 건드렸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묘한 희망을 남겼습니다. 그가 말한 그 인물, 하늘의 부름을 받은 자는 두려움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신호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데이비드 윌슨은 다시 펜을 들었습니다. 그는 오랜 침묵 끝에 자신이 본 그 사람의 흔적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지만 글씨는 또렷했습니다. 그가 남긴 노트의 첫 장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그는 이미 세상 안에 있다. 단 한 줄. 그 문장을 본 제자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미 있다니 무슨 뜻입니까? 그러자 데이비드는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를 알아볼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 왜냐하면 그는 왕관 대신 마음의 상처를 지닌 자이기 때문이다. 그는 이어서 7가지의 단서를 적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이름도 출신도 직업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늘이 선택한 자의 특징이라 불릴 수 있는 상징들이었습니다. 첫 번째 단서. 그는 자신의 힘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언제나 필요한 순간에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그는 지도자는 소리치는 자가 아니라 듣는 자라고 적었습니다. 두 번째 단서. 그는 자신을 높이지 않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칭찬할 때조차 미소로 넘기며 자신이 아닌 뜻을 말하는 사람. 그는 명예를 바라지 않는다. 하늘의 시선만을 두려워한다.
세 번째 단서. 그는 두 나라의 길을 모두 걸은 자라고 했습니다. 그 말의 뜻을 아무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데이비드는 이렇게 부연했습니다. 그는 분열된 이 땅의 두 길을 하나로 잇는 다리가 될 것이다. 네 번째 단서. 그의 주변엔 늘 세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의심하는 자, 하나는 비웃는 자, 그리고 하나는 끝까지 따르는 자. 데이비드는 말했습니다. 그를 알아보려면 그 세 사람의 마음을 보라. 다섯 번째 단서. 그는 큰 고난을 통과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성공보다 실패가 많고 칭찬보다 비난을 더 많이 받았던 사람. 하지만 그 고통이 오히려 그를 정결하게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상처를 통해 맑아진다. 여섯 번째 단서. 그는 평범한 얼굴을 가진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화려하지도 두드러지지도 않지만 그를 바라본 사람들은 이유 없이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했습니다. 하늘은 눈에 띄는 자를 세우지 않는다. 사람들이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빛이 일어난다. 일곱 번째 단서. 그는 이름을 잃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데이비드는 이 문장을 적으며 오랫동안 펜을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그는 한때 이름이 있었으나 지금은 아무도 기억하지 못한다. 그러나 하늘은 그 이름을 다시 부를 것이다. 그 7개의 문장이 세상에 알려지자 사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그 인물을 찾아 나섰습니다. 어떤 이는 정치인 중에서, 어떤 이는 신앙인 중에서, 또 어떤 이는 평범한 시민들 사이에서 그를 찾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모두가 단서를 가졌지만 아무도 정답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데이비드는 마지막 기록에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그를 찾으려 하지 말라. 그는 드러나기 위해 만들어진 자가 아니다. 오히려 사람들의 혼란 속에서 빛을 발할 것이다. 그 말은 곧 때가 올 것임을 의미했습니다. 지금은 숨어 있지만 때가 되면 하늘이 그를 드러내리라는 뜻이었죠. 그는 마지막 설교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찾을 때 이미 그는 여러분의 눈앞에 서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때조차 많은 이들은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그 설교가 끝난 뒤 교회 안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누군가는 눈물을 흘렸고 누군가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7개의 단서는 이제 모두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데이비드 목사는 경고했습니다. 그 인물이 나타나기 직전 이 땅의 모든 사람이 두 갈래 길이라는 거대한 시험대 위에 먼저 서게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데이비드 윌슨은 마지막 설교 이후 사람들 앞에 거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의 건강은 급격히 나빠졌고 남겨진 것은 일기장 몇 권뿐이었습니다. 그 일기장의 마지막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2026년 하늘은 이 땅을 시험하리라. 빛을 택할 것인가 어둠을 택할 것인가. 그 선택은 한 사람이 아닌 모두의 몫이다. 그는 두 갈래 길이라는 표현을 여러 번 사용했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본 환상은 구체적이었습니다.
그는 꿈속에서 거대한 평원을 보았습니다. 그곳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서 있었고 그들 앞에는 서로 반대 방향으로 뻗은 두 개의 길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넓고 화려했습니다. 빛나는 탑이 세워져 있었고 사람들은 웃으며 그 길로 향했습니다. 다른 하나는 좁고 어두웠습니다. 가시덤불이 길을 막고 있었고 발밑은 진흙처럼 질퍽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어둡고 험한 길 끝에는 희미한 빛이 반짝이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그때 마음속에 이런 음성을 들었다고 기록했습니다. 많은 이가 넓은 길을 택하리라. 그러나 그 길의 끝에는 침묵이 있을 것이다. 소수만이 좁은 길을 택하리니 그들의 눈물 위에서 새로운 빛이 피어날 것이다. 데이비드는 그 두 길을 운명의 시험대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분명히 적었습니다. 이 시험은 정치나 전쟁의 문제가 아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느냐의 문제다. 그는 경고했습니다. 2026년 이 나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선택의 문 앞에 서게 될 것이라고. 경제와 권력 그리고 믿음의 질서가 모두 흔들리는 한 해. 그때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이 두 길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빛의 길을 택하는 자는 두려움을 통과하게 될 것이다. 어둠의 길을 택하는 자는 안정을 얻지만 그 영혼은 서서히 잠들 것이다. 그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그건 종교적인 말인가요? 아니면 실제 사건인가요? 데이비드는 단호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현실이다. 2026년은 하늘이 사람의 마음을 가르는 해가 될 것이다. 그는 이어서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은 지금 역사의 분수령에 서 있다. 이 나라는 축복의 문이 될 수도 심판의 문이 될 수도 있다. 하늘은 이미 빛을 내렸지만 사람들이 그 빛을 볼 수 있느냐가 모든 것을 결정할 것이다. 그의 제자 중 한 명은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그는 마지막 설교에서 이상한 말을 남겼습니다. 이제 하늘은 나라의 방향을 국민에게 맡겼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모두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그 예언이 말하는 운명의 갈림길이란 지도자 한 사람의 선택이 아니라 모두의 선택이라는 사실을. 데이비드 목사는 그날 이후 다시는 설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의 메시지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가 말한 두 갈래 길은 지금도 세상을 가르고 있는 현실 그 자체였습니다. 누군가는 여전히 넓고 화려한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편안함이 있고 풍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의 평화는 점점 사라져갑니다. 반면 누군가는 좁고 거친 길을 택했습니다. 고난이 따르고 세상은 그들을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빛 속에는 이상하게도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 희망이 바로 하늘이 남긴 작은 불씨였습니다. 데이비드는 일기장 마지막 줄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그 불씨를 지키는 자가 이 나라의 미래를 지킬 것이다. 그 불씨가 꺼지면 모든 길은 다시 어둠 속으로 돌아갈 것이다. 2026년 한국의 운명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길은 이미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길을 택할지는 결국 우리 모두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데이비드 목사는 마지막 경고를 남겼습니다.
우리가 이 빛과 어둠의 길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되는 그 순간 하늘의 모든 응답이 끊기는 때가 먼저 찾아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 시기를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2026년 여름, 하늘이 3일간 침묵하리라. 그 누구의 기도에도, 그 어떤 외침에도 응답은 없을 것이다. 그 침묵이 끝나면 세상은 이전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깨어나게 될 것이다. 데이비드 윌슨은 두 갈래 길의 예언을 남긴 후 사람들 앞에서 거의 사라지다시피 했습니다. 그의 건강은 눈에 띄게 쇠약해졌고 교회 강단에는 다른 이들이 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집 책상 서랍 맨 안쪽에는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았던 마지막 일기장 한 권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그의 유품을 정리하던 날 그 일기장이 조용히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마지막 일기의 첫 장, 적혀있던 제목은 단 세 글자였습니다. 하늘의 침묵. 그 아래에 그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2026년 여름, 하늘은 사흘 동안 입을 닫을 것이다. 그 어떤 예언자도 듣지 못하고 그 어떤 기도자도 응답을 받지 못하는 시간. 사람들은 버려졌다고 느끼겠지만 실상 그때 나는 누구의 편도 서지 않는다. 제자들은 이 구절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목사님, 왜 하늘이 침묵하십니까? 우리를 버리신다는 말입니까? 데이비드는 생전에 이 질문에 단 한 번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버리시는 것이 아니다. 조용히 하라고 하시는 거다. 그가 본 환상은 매우 구체적이었습니다. 어느 날 태양은 그대로 떠 있는데 온 세상이 한 겹 어두운 막으로 덮인 것 같았습니다. 전쟁도 아니었고 자연재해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모든 소리가 하나씩 꺼져갔습니다. 도시의 확성기 방송이 멈추고 텔레비전 화면이 이유 없이 멈추고 늘 떠있던 알림음과 음악이 사라졌습니다. 기도의 소리도 통성의 외침도 선포의 언어도 힘을 잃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고장인 줄 알았습니다. 잠깐이겠지, 시스템 문제겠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달라지는 것이 없자 기도하는 이들은 더 크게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응답해 주십시오. 표시를 보여주십시오. 그러나 아무 응답도 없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무릎을 꿇고 울부짖었고 어떤 이들은 분노하며 하늘을 향해 손가락질했습니다. 성전의 종소리는 멈추었고 예배당 안의 음악은 중간에 끊겼습니다. 그런데도 기적도, 음성도, 계시도 없었습니다. 데이비드는 그 장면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사람들의 입이 멈추자 비로소 하늘의 귀가 열렸다. 나는 그때 인간의 마음에서 올라오는 말로 하지 않은 기도를 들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 사흘은 하늘이 사람을 시험하는 시간이 아니라 사람이 자기 자신을 바라보게 되는 시간이라고. 그때 사람들은 처음으로 알게 되리라. 하늘이 침묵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너무 시끄러웠다는 것을. 침묵의 사흘 동안 그는 수많은 얼굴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두려움에 떨며 스스로를 숨기고 어떤 이들은 조용히 머리를 숙이고 자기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누군가는 손에 쥔 것을 내려놓고 누군가는 오래 미뤄둔 용서를 결단했습니다. 그 3일은 세상을 멈추게 했지만 동시에 세상의 마음을 갈라놓았습니다.
이 침묵 뒤에 세상은 둘로 나뉜다. 침묵 속에서 자신의 얼굴을 본 자들과 끝까지 남 탓만 하며 어둠을 선택한 자들로. 그는 이 사흘을 마지막 유예라고 불렀습니다. 하늘이 완전히 문을 닫기 전 아직 돌이킬 수 있는 마지막 틈. 어떤 선택을 하든 그 뒤엔 핑계를 댈 수 없게 되는 시점. 제자들 중 일부는 날짜를 계산하려 했습니다. 2026년 여름이면 언제인지, 어떤 사건과 연결되는지 따지려 했지만 데이비드는 단 한 줄만 남겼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괜찮다고 말할 때 바로 그때 침묵이 시작되리라. 이 문장은 지금 우리의 현실을 정면으로 겨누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위기가 진정됐다고 말하고 사람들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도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마음 깊은 곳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고개를 듭니다. 데이비드는 마지막 페이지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사흘 동안 한국은 시험을 받는다. 그러나 동시에 선택받을 기회를 얻는다. 만약 이 땅에 여전히 진실을 구하는 자들이 남아있다면 그 사흘은 재앙이 아니라 부르심의 시작이 될 것이다. 그가 앞서 말한 불씨는 여기서 다시 등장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꺼지지 않는 믿음, 소리치지 않지만 굽히지 않는 양심, 힘이 없어 보이지만 끝까지 선을 택하는 소수의 사람들. 그 불씨를 지키는 자들 때문에 하늘은 이 나라를 완전히 버리지 않으리라. 그는 그 소리가 어디에서 날지 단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러 차례 한국이라는 이름을 곁들여 기록했습니다. 나는 동쪽의 작은 나라에서 올라오는 낮은 기도를 들었다. 그 기도는 화려하지 않았으나 거짓이 없었다. 그 때문에 온 땅이 어둠으로 잠기지는 않을 것을 나는 보았다. 그래서 그의 제자들은 말했습니다. 3일의 침묵은 두려움의 날이 아니라 드러나는 날이라고. 누가 진짜로 믿었는지, 누가 진짜로 이 나라를 사랑했는지, 누가 진짜로 빛의 길을 택했는지가 조용히 갈라져 드러나는 시간이라고. 우리는 그날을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그 침묵의 시간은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과 직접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남긴 마지막 문장은 조용했지만 누구보다도 무거웠습니다. 침묵 뒤에 울릴 첫 번째 소리, 그 소리가 어디에서 누구의 입에서 나오는지를 보라. 그가 서 있는 그 땅이 하늘이 다시 시작하시는 자리다. 이제 이 예언을 듣는 우리는 선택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하늘의 침묵을 단순한 공포로 들을 것인지, 아니면 내 삶과 이 나라의 자리를 돌아보라는 마지막 초청으로 받을 것인지. 데이비드는 그 결정이 앞으로 펼쳐질 2026년 이후에 한국을 가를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3일의 침묵은 결국 먼 예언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마음이 어느 편에 서 있는지를 드러내는 거울로 주어지는 시간입니다. 침묵의 3일이 끝난 후 세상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모든 것이 조금씩 달라져 있었습니다. 데이비드 윌슨은 그 장면을 다시 깨어난 세상이라 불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하늘은 침묵을 거두시고 이제 불의 선을 그으셨다.
그 불의 선은 불타는 벽도 전쟁의 포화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경계였습니다. 사람들의 말과 생각, 마음의 방향이 둘로 나뉘기 시작했습니다. 한쪽은 진실을 붙잡으려 했고 다른 한쪽은 그 진실을 조롱했습니다. 그 균열은 한강을 따라 도시의 골목과 사람들의 마음속으로 번져갔습니다. 데이비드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 선은 국경을 가르는 것이 아니라 양심을 가른다. 불은 심판이 아니라 드러냄이다. 그 선을 본 사람들은 서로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어떤 이는 그 불을 두려워했고 또 어떤 이는 그 불 앞에서 자신을 정화했습니다. 불을 피해 달아난 자들은 평화를 얻었지만 그 평화는 차가웠습니다. 불을 통과한 자들은 상처를 입었지만 눈빛은 더 맑았습니다. 그는 덧붙였습니다. 하늘은 불로 사람을 벌하지 않는다. 불은 진실을 가리기 위해 아니라 드러내기 위해 쓰인다. 불의 선이 세상에 그어진 날, 사람들은 침묵의 이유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하늘이 잠잠했던 것은 인간의 분열을 보기 위함이었고 그 침묵의 끝에서 하늘은 사람들 각자의 마음에 불을 붙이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데이비드는 또 하나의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는 일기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불의 선이 그어진 뒤 세상이 혼란에 잠길 때 하늘의 침묵을 깨뜨리는 첫 번째 소리가 울려 퍼지리라. 그 소리는 천둥도 함성도 아니었다. 거대한 도시 한가운데서 들려온 너무도 조용한 음성이었다. 그 음성은 분노가 아니라 눈물처럼 조용했다. 그 목소리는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나를 따르라. 나는 싸우러 온 자가 아니라 잃은 것을 잇는 자다. 그 순간 불의 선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설명할 수 없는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누군가는 그 목소리를 들었다고 했고 누군가는 아무것도 듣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불 앞에서 눈을 감은 이들은 마음속 어딘가에서 그 음성이 울리는 것을 느꼈다고 기록했습니다. 데이비드는 말했다. 그것이 바로 첫 번째 소리였다. 하늘이 다시 시작하시는 자리, 바로 그곳에서. 그가 본 환상 속 불의 선 위로 한 사람이 걸어 나왔습니다. 그의 손목에는 오래된 화상의 자국이 있었지만 그 자국은 고통이 아니라 빛을 품은 듯 반짝였습니다. 그는 천천히 사람들 앞으로 나와 말했습니다. 이제는 싸움이 아니라 화해의 때다. 사람들은 그를 화합의 사자라 불렀습니다. 그는 특별한 권력도 화려한 옷도 입지 않았지만 그의 말은 세상을 조용히 가르고 있던 두 목소리를 하나로 묶어냈습니다. 그는 외쳤습니다. 불의 선은 두려움이 아니라 기회의 경계다. 그 불길 위에 서 있는 자들이 새로운 빛의 시대를 여는 첫 세대가 될 것이다. 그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사람들의 눈빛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오랫동안 품어왔던 분노를 내려놓았고 누군가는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그가 지나간 자리마다 꺼져가던 불씨가 되살아났습니다. 데이비드는 그날의 장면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그 불은 사람을 태우지 않았다. 그 불은 진실을 비추었고 사람들의 마음에 빛을 새겼다. 그는 일기 마지막 장에 이렇게 썼습니다. 2026년 하늘은 불로 길을 비추고 사람들은 그 빛을 따라 다시 걷기 시작하리라. 불의 선 위에서 울린 그 첫 번째 소리.
그것은 한 사람의 목소리였으나 곧 한 나라의 부름이 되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 문장을 남겼습니다. 그 불길 속에서 화합의 사자가 일어나리라. 그가 바로 첫 번째 소리였다. 불의 선 위에 서 있던 사람들은 그날의 장면을 평생 잊지 못했습니다. 하늘은 다시 소리를 냈고 그 첫 번째 울림은 세상의 공기를 바꿔놓았습니다. 사람들은 그 소리를 새벽의 음성이라 불렀습니다. 그 음성의 주인공 화합의 사자. 그는 자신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알려지지 않았고 그의 얼굴조차 뚜렷하게 기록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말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오래 남았습니다. 나는 새로운 하늘을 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잃어버린 하늘을 다시 본 것이다. 그는 화려한 언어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설교는 짧았고 목소리는 낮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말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뒤흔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전한 것은 심판이 아니라 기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하늘은 멀리 있지 않다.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기 시작할 때 하늘은 그 틈으로 다시 들어온다. 그의 등장은 일시적이었습니다. 불의 선 위에서 그가 외친 말은 단 세 마디뿐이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불은 끝이 아니다. 불은 길을 밝히기 위한 것이다. 그가 사라진 후 사람들은 한동안 그를 찾아 헤맸습니다. 누군가는 정치인이라고 말했고 누군가는 목사라고 했습니다. 또 어떤 이는 그가 인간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데이비드 윌슨은 그의 마지막 일기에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 사람은 왕관을 쓰지 않았다. 그는 십자가를 졌다. 그러나 그의 십자가는 고통이 아니라 빛으로 가는 다리였다. 그 문장을 읽은 제자들은 그가 이전에 남긴 말과 연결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그 첫 번째 예언. 그 사람은 왕관이 아니라 십자가를 질 것이다. 데이비드가 처음부터 말했던 바로 그 사람. 그가 예언한 화합의 사자는 이미 등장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한 명의 인물이 아니라 어쩌면 이 시대를 깨우는 영적 상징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의 손목에 남았던 화상의 자국은 한 사람의 상처가 아니라 이 나라가 견뎌온 시간의 자국이었습니다. 데이비드는 마지막 설교에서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하늘은 한국을 통해 인간의 가능성을 시험하신다. 이 나라는 완전하지 않지만 끝까지 불씨를 지키는 자들이 있기 때문이다. 그는 믿었습니다. 한국은 단지 지리적 한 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의 영혼을 밝히는 등불의 땅이 될 것이라고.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동방의 빛은 사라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 빛은 하늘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에 타오르고 있기 때문이다. 2026년 이후의 세상은 여전히 혼란스러울 것입니다. 전쟁의 소식, 경제의 위기, 인간의 탐욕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데이비드는 말했습니다. 혼란 속에서도 깨어있는 자가 있다면 그 한 사람으로 인해 세상은 다시 숨을 쉰다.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하늘은 많은 자를 부르지 않는다. 그러나 단 한 사람의 믿음으로 한 시대를 다시 세우신다. 그 믿음이 바로 화합의 사자가 남긴 유산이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한 가지를 부탁했습니다. 세상의 어둠을 욕하지 말라. 대신 작은 불을 하나라도 밝히라.
그 불이 모이면 하늘의 불씨가 된다. 그의 마지막 설교는 단 한 문장으로 끝났습니다. 이제 그 불은 너희 안에 있다. 데이비드는 일기 마지막 줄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하늘은 이미 새 일을 시작하셨다. 그것은 먼 미래가 아니라 지금이다. 침묵은 끝났고 불은 타오르고 있으며 이제 빛이 움직이고 있다. 2026년 하늘은 세 번의 신호를 보냈습니다. 침묵, 불, 그리고 빛. 그것은 단지 한 나라의 운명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내면을 향한 메시지였습니다. 데이비드 윌슨은 마지막 일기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하늘의 예언은 두려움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깨어나게 하기 위함이다. 이 예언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하늘의 침묵은 끝났고 불은 타올랐으며 이제는 각자의 마음속에서 빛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빛을 외면할 수도 있고 혹은 작은 불씨로 키워 세상을 밝힐 수도 있습니다. 예언은 먼 미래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새롭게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불씨가 모일 때 이 땅은 다시 한번 동방의 등불로 일어설 것입니다. 그것이 데이비드 윌슨이 본 2026년 한국의 진짜 운명이었습니다. 하늘은 완전한 자를 찾지 않는다. 다만 꺼져져가는 불씨 하나를 끝까지 지키는 자를 찾는다. 이제 그 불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불이 꺼지지 않는 한 이 예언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불씨는 아직 살아있습니까? 댓글로 당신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나는 불을 지키겠습니다. 그 한 문장이 하늘이 기다리는 첫 번째 소리가 될지도 모릅니다.